반갑습니다. 중기팔사 박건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큰 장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급하게 좀 빠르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자, 놀라지 마시고요. 자, 현대에서 나온 에이치더블유 일사오 플러스라는 모델입니다. 어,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, 그리고 옵션은 집게하고 회전 라인이 장착되어 있고요. 자, 제가 놀라지 마시라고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가동시간이 오백오십 시간입니다. 자, 삼 년이 지난 이 시점에 가동시간이 오백오십 시간밖에 안 되고요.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장비의 또 최대 장점, 바로 출고가 가능합니다. 내일 아니면은 뭐 오늘이라도 당장 바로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그리고 이 장비에 대해서 뭐, 뭐 시운전 후기나 리뷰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해볼 필요가 없습니다. 거의 신차급 수준이라서 어, 이렇게 가-, 뭐 외형만으로도 봐도, 어, 이 장비가 이제 가동시간이 정말 짧다는 거 바로 볼 수가 있으니까요. 자, 그러면 오늘 요 장비에 대한 그 시운전 영상은 빼고, 자, 요렇게 한 번 더, 자, 이천이십일 년식이고 오백오십 시간, 그리고 저희가 판매가는 일억 천백만 원에 지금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. 뭐 제 카페나 유튜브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은 뭐 상담 안내 언제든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고정 멘트, 중고 굴삭기 매매 수출 렌탈 문의는 역시 중기팔사 박건호입니다. 감사합니다.